군발이 군대 있을 때에 돌팔이 출신이요.
그런 거 같아.
응?
응.
아 진짜 의무병 출신이야 아버지가.
아니 세, 세, 아니 세상에
어머니 어디 가셨어?
누나 우리 옛날에 그 우리 저기
형님, 어머니?
몰라?
여기 여기 살 때에 감남에 그 좀 내리막길이잖아.
지하.
응, 응.
그럼 우리 누나 그 그 뒤주 위에 저기 뭐 비상장비 그 기억 안 나?
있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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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.
그게 아버지가 아버지가 돌팔이
여보.
네, 언니.
출신이다 보니까는 그런 비상
지금 이거 동영상 찍는 거야.
아, 엄마 뭐해?
동영상 찍어가지고 이거 진짜 진짜 내가 이거 다 올릴 거야.
아, 나 얼굴 너무 빨간데.
야, 그리고 할아버지가 그랬고 옛날에 나한테 이제 내가 그때 아팠었어.
아유
나도 피부병 옛날에 있어갖고 할아버지가 도장
도장병 같은 거.
맞아, 엄마도 막 그랬다.
도장부심이 있었어.
아, 엄마 맨날 저한테 도상부스럼 생긴다 그랬었는데.
그냥 도장부심 있어갖고 나 우리 할, 우리 엄마가 맨날 저기 왜 성
그게 일종의 아토피야.
네, 엄마 그거 엄청 심했다고.
나자로의 마을에 가가지고 막 이상한 것 막 막 그렇게
그래, 네가 그런 거야.
병원 가고 막 그랬어.
여기 있었어, 여기.
이게 뭐 이렇게 뭐 들이시개 있었어, 연기 같은 거.
여기 있어갖고 막 그래서 네가 엄마
근데 할아버지가 약을 잘못 먹여갖고 애가 <laughs> 계속 떨고 있는 거야. 이불을 다섯 개 이렇게.
네.
그거는 누나가 얘기하는 건 그러면
그럴 수도 있어. 그럴 수도 있어.
오한이 들어가.
나정으로 마을에 갔으면은 나 환자인데 그거.
근데 얘도 애기 때는 안 그랬어.
나 환자나
근데
음.
마찬가지였어.
야, 넌 얘나 여기서 저기 뭐 다라이 먹고서는 우리
아니 저희 엄마가 여기다가 나사자 그때도 나 그랬어.
그때도 안
고무전은
맞아.
그랬어.
같이 목욕했을
그때까지
그때 아마
때.
막
유치원,
여기다가 글씨 같은 거
놓고는
유치원 때 아니야?
쓰면 엄청 혼냈어요.
그치?
아, 그 그런 도장 부스럼 생겨요?
어.
그래, 그래.
야, 야, 언니, 근데 진짜 우리 머리에 이 있다고 농약
여기서 뭐 경호하고 이런 거 다 다뤄놓고
그래.
쳤어?
맞아, 막 목욕하고 그랬는데.
근데 얘 이렇게 사진도 있잖아.
할아버지가 가루를 막 뿌렸어. 그냥 애들이 동네 애들이 막 머리를
그거 갖고 지금 그 다라이에서 김장한다.
동네 애들이 얘 넘세요 머리가 머리가
니네 먹는 김장 거기서 했어.
야, 그때 막 그래갖고 놀다가 니네 뭐 여름에 막 매일 왔잖아.
이가 있어서요.
맞아 맞아.
그러다가
뭐 우리 다 다라에다가 막
그래.
이 용우가 그냥 돈 백 원짜리 들고 있다 돈
얘, 얘네들이 많이 왔잖아, 얘네들이.
막 먹어가지고 맞아.
먹어갖고 그 한림대 가서 빼고 그랬잖아.
맞아.
그렇지.
용아 맞아.
너는 안 해봤지?
그때는
다라에서 목욕?
요, 요 목, 목구멍에 저기 동전 걸린 것 같아.
어, 안 해봤어. 백 원.
맞아 맞아.
음.
언니, 가, 강유, 가, 강유가 뭐랬는지 알아?
아 근데 그런 거를 사진 다 찍어놔서 봤어야 되는데.
야, 너는 다라에서 목욕 안 했냐?
동전은 아직 남아있어.
에? 진짜요?
야 근데 너는 그거 숨겨놓고 먹냐?
왜냐면
나는 안 주고.
아, 아들이 그만 드셔.
아유.
집에 가야 되잖아.
아직 있어요 그게?
나는 안 먹었어. 네가 다 먹을래?
응.
용우 알아요?
아 재밌다.
응, 쟤도 알아.
옛날 얘기하니까 되게 재밌다.
어머.
그 돈도 있어.
응.
어디 어디 있잖아.
이 층에 있어.
헐 대박.
그 돈이 그 위산이 얼마나 독한 건지
어.
오.
동전이
그 내가 간 거 아니야?
콩고물에. 응.
내가 간 거 아니야? 저기 한랜드로?
이쪽으로 있는 거는 새까맣고
경험.
뭐?
이쪽으로 있는 거는 그냥 그대로야.
경험만 티코로.
응.
나 그때
새까매?
어?
진짜
아직도 갖고 있어 그거를?
누구?
있어 있을걸?
경험마. 용우 있어 동전 용우 돈 먹어갖고.
있을걸?
내가 간 거 아니야? 무슨 내가 가서 내가 가서 내가 이거 해갖고 온 건데 한림대 가고 내가 간 거지 내가 간 거지 누가 해?
아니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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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데리고 간 거는 경호 엄마가 데리고 갔어. 나 갈 때는 경호 엄마가 데리고 갔다니까.
내가 그 내가 그 내가 여기 해갖고 내가 수술 수술 내가 한 건데 그거?
그러니까는 지, 자기도 마음이 급하니까 그 티코를 끌고 가는데 눈썹 휘날리게 하고 티코 끌고 갔다니까.
음.
그래갖고 한림, 그러니까는 여기 가서 이제 엄민영을 갔어.
아 내가 데리고 왔는데 그거? 내가 내가 그 저거 하고
엄민영을 갔더니 사진을 찍어야 된대. 그래갖고 육교에 우리들 방사선에 갔어.
어.
그랬더니 동전이 있는 거야.
어.
그래서 그 사진을 갖고서는 엄민영에 갔더니 큰 병원으로 가래.
어.
그래서 큰 병원으로 가래서 한림대를 간 거야.
어.
얘가 움직이는 사이에 돈이 자꾸 자꾸 내려간 거야.
어머머머.
그래갖고 거기서는 어떻게 할 수가 없다 그래갖고 수술을 하자 그런 거야.
그래갖고
그래서 입원을 해갖고 그 다음날 빼갖고 그 다음날 퇴원했어.
야, 수술을 어떻게 했어?
내시경으로 그런 식으로 한 거야.
아 근데 그거 내가 내가 얘 없다 그랬고 내가 그 내가 보호자로 해갖고 내가 이거 했어.
그치, 밤에 저녁에.
어 내가 내가 한 거야 그걸.
응.
내가 그걸 내가
응, 응.
그리고 나서 이제 용엄마가 일 끝나고 왔지.
기억이 나거든. 내가 그거 내가 기억이 나거든.
이런 걸 남기고 싶어?
아니, 난 진짜
그래갖고
아무것도 몰라.
용호가 그거
그러니까 데리고 간 거,
어 그러니까
삼키자마자 막
우리를 데리고 간 거 백 원.
오십 원짜리 내가 그래갖고 그거 이제 어뭐 어, 보호를 하고 있다라고.
백 원짜리 동전 있어. 그거 이게
어 그래서 내가 그 그거 내가 내가 가서 내가
노래.
백 원짜리가
한 건데 그거.
근데 이제 병원 가는 거는
이쪽에 그 저 할아버지 그쪽이
네.
그래?
새까매.
같이 왔었으니까 그때 논다고 경호도 있고 예리도도
아,
아니야, 나 혼자
그리고 백자는
있었어.
갔어 그때.
네.
내가 가서
그러니까
그냥 원래
이
우리 여섯 명이서
그대로고.
제수씨가 막 울면서
놀았어.
그러면은 이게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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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고 이쪽으로는
말해갖고 이거 보호자 사인이 보호자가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 내가 이제 보호자로 해갖고 내가 내가 그 내가 그거 나
그러니까
위산이 이렇게
기억은 나.
아주버님 그때 병원에 이리 온
올라온 거야. 그러니까는
어,
거고.
새까매진 거고
한림대병원으로 갔어. 한림대 여기
응, 응.
어,
여기잖아.
되게
진짜
표준 한림병원 가서 내가
좋아한다.
신기하다.
했어.
이쪽은 그러니까는 그냥 원 대중이가
제가 귤을 되게 좋아하는데 요새 못 먹었거든요.
다이어트 한다며.
설레서 못 먹거든요.
그래갖고 그거 기념으로 남겨놓으려고
저 요새 맨날 양배추 이런 거 먹거든요. 밥 안
진짜?
남겨놨는데
먹은 지 되게 오래됐어요.
진짜?
네, 그래서 오늘 너무 자- 많이 먹어갖고.
이때니까는 뭐 믿어봐요.
응. 또, 또 빡세게 또 운동해야 되겠네?
아유, 진짜.
아마 그러면 나 나도 그때 봤는데 아마 위산이 나도 나도 그 산이 아마 지금 아마 녹처럼 생겼을 것 같은데
어, 진짜 대박이다.
아니, 노래요.
지금 보면은. 아 그때 당시에 그랬는데
아, 너무 많이 먹었다.
까맸어.
응, 까맸나?
그때 당시에 근데 지금 아마 아마 지금 시커매졌을 것 같은데 뭐 그 당시일 수도 있는데 나도 그걸 봤어.
꺼내 놓은 거를 바로 갖다 놨을 때게 한쪽은 까맣고 한쪽은 그냥 원래
그러니까 지아버지가 일을 못하니까 아주버님이 대신 왔었거든.
음,
그랬는데 이제 지아버지는 애 수술실 들어가고 났는데 나온 거야.
음.
온 거야 이제 일 끝나고.
아니 내가 내가 내 기억으로는 용우는 그때 막 그래갖고 내가 저기 한림대병원에서 그 수술을 해야 되는데 어 뭐 이게 뭐 사인을 보호자가 있어야 되는데 그 내가 내가 그래서 내가 했고 나중에는 이제
그래 그래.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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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.
보호자는 니인데 왜 뭐 보호자를 왜
몰라.
어
근데 나는 기억이 안 나. 그때 데려간 기억밖에는.
아 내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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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내가 그 사인을 내가 그 보호자가 뭐 해갖고 그, 그 수술을 한다 그래갖고 하여튼 끄집어냈는데 내가 그건 내가 내가 그리고 뭐 그리고는 제수가 그랬다고.
어,
근데 그거 집에 나한테 보관하고 있다고.
예.
아우, 진짜 얼마나 아팠을까.
근데 그 그때 아마 재수가 나한테 전화했을 거야. 그래서 내가 이제 그래서 가. 근데 너 그때 뭐 어린이도 나한테 모르겠다.
아니 산본에서 일했어. 근데 올 수가 없었어.
아, 그, 아, 몰라. 나한테 아직도 내가 가서 했어.
얘기도 안 했어.
어.
난 모르고 있어서.
그러니까 일을 하고 있으니까는 그리고서는 수술실 들어가고 일 끝날 때 돼갖고 전화를 한 거지.
걱정될까 봐.
아니 어쨌든 간에 내가 가서 내가 그걸 내가 사인을 할랜드 그 저기 저기 뭐야 저기 응급실에서 그 응급실에서.
난 몰랐어, 몰랐어, 몰랐어.